오늘 제가 이제 인물 한 분을 이제 생년월일이랑 성씨랑 성별만 말씀드려볼 텐데 혹시 그분의 좀 성향과 앞으로의 미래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점을 보라고.
네.
<laughs> 늘 점을 보는데 이번에는 <laughs> 특정 인물을.
<laughs> 맞아. 맞아요.
알겠어요.
나이가 좀 어려요.
나이가 어려요?
이천일 년생이거든요.
<coughs> 이천일 년생.
네.
좋습니다. 바닥 정어리라. 근데 이 남자가 나이는 어린데 되게 영리하네. 똑똑하고, 음, 그리고 되게 이슈가 많아. 그리고 되게 사랑을 좀 많이 받다가 올해에, 올해에 작년부터 구설, 시비가 같이 들어와.
네. 네.
연예인인 것 같기도 하고, 그만큼 이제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사랑을 좀 많이 받는 연예인인 것 같기도 하고, 또 하나는 뭐 운동선수인 것 같기도 해.
네. 네.
음, 그래서 근데 이렇게 잘 나가다가 어느 순간 좀 등 돌렸다 소리가 나와.
등 돌렸다는 게 뭘까요?
그러니까 사랑을 되게 한 몸에 받고 있다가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이뻐 하다가 하루아침에 좀 등 돌, 등을 돌렸어.
네.
어, 쟤 성격 왜 저래? 와, 쟤 좀 이상하네. 어, 저렇게 안 봤는데 하면서 조금 등을 돌린 게 보이고, 또 그리고 이 남자가, 이 남자분이, 이 시의 이 남자분이 한국보다는 해외, 타국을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돼.
네. 네.
그리고, 어, 올해에는 이분이, 어, 바뀌어야 돼, 자리가. 내가 있던 자리가 바뀌어.
이동수가 있다는 건가요?
이동수가 들어와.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음력, 양력으로 자, 사월달, 오월달까지는 굉장히 환란이 많아. 사월, 오월, 유월달까지는 구설이 잠재워져 있다가도 다시 들어 올라오는 형세가 들어와.
네.
조금은 조심해라. 사치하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어, 인간의 구설, 어, 요런 것도 좀 조심해야 되고, 내가 인성관리를 조금 잘해야 돼. 사월달, 오월달, 유월까지는 구설이 맞붙는 형국이고 시끄러운 수가 일어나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좀 시끄러운 수가 많다. 그리고 내 자리를 뺏겨야 돼. 음, 근데 돈은 또 겁나 많네.
아, 그래요?
<laughs> 어린데 돈은 또 겁나 많아.
어. 음.
<laughs> 그래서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약간 사치도 있어. 내가 해야 될 건 해야 돼. 갖고 싶은 건 가져야 되고, 뭔가를 뭐 비싼 거를 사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 차도 겁나 좋은 것 같아.
어. 네. 어. 이분 차 좋습니다.
어, 그래서 아 그래?
네.
어, 되게 동자가 그래. <laughs> 빠방이가 심상치가 않대.
어. 음.
그래서 좀 좋은 거 뭐 이런 거, 물론 돈이 많으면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나이에 비해서 한꺼번에 이렇게 조금 뭐라 그럴까? 차분차분 차분 올랐지만 한꺼번에 뭔가가 확 이슈화된 건 한 이, 삼 년 전부터 뭔가를 옮겨가면서 바뀌어지면서 이 사람이 확 떴거든.
음. 네.
그러면서 내 이름 석자가 착 올라오는 형국이 들어왔는데 내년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는 내가 구설이야. 사, 오, 유월은 내가 나를 조금 잘 다독이고 어, 가셔야 되지만 큰 분란이 없어. 그리고 자, 조금 떨어지는 형국이 들어올 수 있어. 근데 또 이 집이 어, 상문이 있거나 상문이 들어올 수도 있어. 집안 상문인 거지. 뭐 부모가 아니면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든 간에 이런 상문이 있었거나 아니면 상문이 들어오거나 하는 그런 상문 쌀도 들어와요.
네.
음. 그리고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음, 사고수도 조금 비쳐. 이 남, 이, 이 씨가.
네.
음, 그래서 유월까지는 굉장히 잘 넘어가라. 어. 음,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약간 등을 돌리는 격이긴 하지만 사월달, 오월달만 잘 넘어간다면 다시금 그래도 조용히 무마는 된다 소리가 나와. 음, 그래서 요렇게만 잘 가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자친구도 있네.
네. 여자친구 이분 있습니다.
있어?
네.
어, <laughs> 여자친구도 있어.
음.
그래서 여자친구로도 또 이슈가 오래 오, 나올 수 있어.
음.
어, 여자친구의 이슈로 어, 뭐 칠, 팔월? 음력으로 칠, 팔월에 또 한 번의 이슈가 있을 수 있어.
어, 뭐 예를 들어 뭐 헤어짐일 수도 있을까요?
음, 그럴 수도 있어.
음.
근데 나가면 또 들어와. 어, 그리고 어, 이분 같은 경우는 결혼이 조금 빨리 들어오는 편이야. 음, 사주 자체가 결혼을 하면 일부 종사가 좀 어려워. 이분의 사주는. 그래서 되도록이면 늦게 가야 돼.
음.
결혼을 한번 하면 초년에 하면 실패의 수가 있어. 그래서 여자친구의 이슈와 뭐 헤어짐 수가 있어도 다시 또 들어오는 이슈 뭐 이런 것들. 근데 올해는 내가 정말 나를 자제를 잘해라.
네.
어, 말 한마디에도 구설이다. 빵빵 터진다. 어, 제스처 하나에도 구설이다. 음, 요렇게 들어오거든. 그래서 어, 이분은 조금 올해 지수에 자중을 조금 잘해라. 음, 그래야지만이 괜찮다. 근데 내려올 일은 없어. 내가 지금 유지, 이 유지하는 상태에서 떨어지지는 않아. 머물러 있으면 머물러 있지 떨어지지는 않아. 그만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의 사주의 운기는 굉장히 좋아. 근데 들쑥날쑥 우리가 이제 해년마다 신수가 사납다라는 소리 있잖아.
맞아요.
이 남자가, 이 씨의 남자가 작년 말 올해 이렇게 음, 아 괜찮아.
죄송합니다. 네.
이 남자가 어, 작년 말 올해 상반기까지에는 구설을 가지고 있는 해운년이야.
네.
그마, 그야말로 평소에 안 그랬, 잘 넘어갔던 것들도 장난식이었던 것도 어, 쟤 왜 저래 이러면서 인성은 노난하고 구설이 많고 깨지고 다쳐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 오, 유월만 잘 넘어간다면 괜찮은데, 근데 안타깝게 그러면서 하반기는 괜찮은데 이천이십육 년에도 또 한 번 좌절이 올 수 있어.
아, 이십육 년에요?
어, 좌절이 분명히 또 와.
어. 네.
이천이십육 년에 어, 뭔가의 또 이슈에 휘말려. 어, 그, 뭐, 이천이십육 년의 초, 정초라든지 상반기에 분명히 뭐 한 번에 또 구설이 있거나 뭔가의 금전으로 휘말릴 수도 있어.
네.
금전.
음.
돈에 엮여서 이십오 년에 조금 사나울 수 있다.
음.
그래서 올해하고 이천이십오 년하고 나를 진짜 자중하면서 내가 만약에 뭐 음, 연예인이다 그러면 자기 활동만, 운동선수다 그러면 내가 할 것만 하고 넘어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구설은 간다.
음.
잠잠하다 터지고 잠잠하다 터지고 이래.
음.
그리고 내년엔 돈적인 면 요런 거에도 터지는 해운년이야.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실련지 모르겠는데 그 축구선수 이강인 씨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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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말씀 듣고 되게 놀랬던 게 이제 초, 올 초에 구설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실제로 그 손흥민 선수와 약간 뭐 하극상이 있었다 이런 뉴스를 제가 봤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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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음, 맞아. 뉴스에 나왔던 것 같아.
맞아요. 이 이강인 선수 앞으로 좀 어떻게 되- 될까요?
근데 이게 한꺼번에 갑자기 터진 게 아니라 이, 이 사람의 사주가 어쨌든 간에 쭉, 그러니까 능력은 있어.
음.
그리고 금전도 아까도 말했던 나이에 비해서 많고 쌓아놓은 것들이 축적이 돼서 어느 정도의 위치는 있는데 떨어지진 않는데 올해하고 내년에 구설이 굉장히 많아.
음.
시끄러운 수를 가지고 있단 말이지. 그리고 내년 초에도 분명히 한 번에 또 이슈와, 그다음에 올해 칠, 팔월에도 분명히 또 뭔가의 이슈와, 여자의 이슈와 아니면 돈적인 면에서 금전으로 뭔가가 또 이슈화가 된단 말이야.
네.
그리고 사고 조심해야 돼.
네.
다치는 수전. 다치는 걸로 인해서 내가 뭔가를 또 경기를 나가는데 못 가고 내 자리를 뺏길 수도 있거든.
네.
올해는 내가 뭔가를 뺏겨. 이 선수가, 이강인 선수가 올해하고 내년에 내가 가진 거를 양보를 하든지 아니면 음, 강제로 뺏기는 해운년이야.
네.
그래서 구설이 나고 시끄러운 수가 생기고 그럼으로 해서 내 자리가 위태위태하단 말이야.
음.
올해는 오, 유월, 오월, 유월 달이 그렇고 네, 이천이십오 년에는 초가 불안정해.
네.
그래서 이 분은 굉장히 몸을 잘 사리고 가라.
음. 네.
아, 요렇게만 나와.
어, 이제 곧 있으면 아까 말씀하신 게 이십오 년도, 육 년도 또 조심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사실 이천이십육 년도에 그 북중미 월드컵이 또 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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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또 곧 있으면은 이제 그, 네, <laughs> 그 대표팀 명단 발표가 곧 있는데 이강인 선수 좀 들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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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명단에는 들어가. 어, 들어가는데 예전처럼 막 이렇게 활기차지는 않겠지.
어,
어쨌든 간에. 근데 어, 들어가기는 들어가요. 음, 나쁘지는 않아요.
음,
근데 그만큼의 쌓아왔던 게 하루아침에 쌓아진 건 아니거든.
네,
이 선수도 분명히 어렸을 때부터 치고 올라오고 자기가 노력한 것도 굉장히 많아.
네,
이 얘는 가지, 자기가 가진 능력보다 더 많이 노력하는 스타일이야.
음, 네,
이강인 선수는. 그래서 구설은 있었으나 근데도 올해 내년은 굉장히 불길한 해운년이야. 내 걸 분명히 빼앗겨야 되거든.
네, 음,
자리도 뺏기고 금전도 나가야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정말 조심조심 했으면 좋겠어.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